만약 이 메시지를 이번 달 안에 발견하신다면 당신은 곧 특별한 사람과 함께 사랑을 축하하게 될 신호를 뜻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우주는 당신의 걱정을 덜어주고 무수한 축복을 준비해 줄 거예요. 이 여정은 당신을 옳은 방향으로 안내해 줄 거예요. 당신과 당신의 파트너는 서로를 위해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당신의 지원과 사랑에 감사하며 당신은 그들에게서 볼 수 있는 가장 특별하고 아름다운 순수한 존재입니다. 그 특별한 사람은 당신을 만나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어 하지만 아직 충분한 용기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당신은 그들의 힘이 되어주었고 그들의 인생 여정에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당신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항상 존재하는 유일한 존재입니다. 그들과 솔직하게 대화하며 관점을 공유해보세요. 그들은 분명히 이해해 줄 거예요. 우주는 항상 당신을 인도하고 있습니다. 이 결합은 신성하고 의미가 있습니다. 나는 열정과 힘, 애정이 넘치는 사람이다. 나는 특별한 사람과 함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즐기게 된다. 감사합니다.